어떻게, 네. 아, 네. 아, 맞습니다. 네, 이쪽 내려오세요. 내려오시고, 네. 직접 보니까 어때요?
진짜.
바라보시는 이유는 물론 20명의 팬 여러분들이 대표로 뽑혔지만 여러분들이 같이 전달해 주시는 마음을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20명의 팬 여러분께서 입장하시겠습니다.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앞쪽을 바라봐주시고요. 자, 여러분 입장하시겠습니다. 네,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시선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진 촬영하겠습니다. 팬 여러분 오른쪽으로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를 바라보시고요. 오른쪽으로 서주십시오. 각 팀의 뭔가 도발 멘트를 담당했던 선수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M스타의 신영석 선수, G스타의 김민재 선수, M스타의 김수지 선수, G스타의 이다현 선수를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 앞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.
네, 안녕하세요. 김수지입니다. 첫날부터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M-스타 조금 더 풋풋해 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부터는요, 우리 특별 이벤트를 좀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명의 선수를 연경, 연경, 올 때까지 연경, 연경, 연경.
레오 선수와 나경복 선수 둘이 제일 지금.
아, 코트 안쪽입니다. 코트 안쪽. 자, 연습이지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연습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서브 허수봉. 킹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계속해서 이제 네트를 바꾸고 여자부 경기 연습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